무숙자촌에도 크리스마스는 어김없이 찾아온다. 그러나 무숙자촌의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 트리나 크리스마스 장식 같은 것을 한 건물은 찾아보기가 힘들다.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교회나 자선단체들이 베푸는 특별한 한 끼나 겨울용 점퍼 같은 것을 나눠주는 모습에서 크리스마스를 느끼게 해줄 뿐 이곳에서는 외형적인 크리스마스 풍경이 없다는 것이다. 그러나 이것을 벗어나 부촌으로 알려진 곳을 찾으면 각 주택들이 자랑이라도 하듯 저마다 각양각색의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눈길을 끄는 곳이 있다. 아마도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무숙자촌의 삶이 빈국의 남의 나라 일쯤으로 생각될 것 같다. 그러나 화려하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고 있는 이곳의 부자들도 풍요로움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. 다 함께 크리스마스를 기쁨으로 맞고 싶은 마음일 것이다.